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 경기도 고양시 일산 킨텍스 제일 전시장 에스비에스 트로트 뮤직 어워즈 이천이십오 년의 무대가 절정에 다다르던 그 순간 모든 조명이 서서히 꺼지고 단 하나 손태진을 비추는 스포트라이트만이 남았다. 무대 중앙에 흰 피아노, 그 앞에 앉은 그는 숨을 가다듬고 관객석을 한번 천천히 둘러본 뒤 건반 위에 손가락을 얹었다. 첫 음이 울리는 순간 오천여 명의 관객은 숨조차 삼켰다. 사실 이날 손태진의 선곡은 많은 사람을 놀라게 했다. 무시로는 원곡자인 나훈아의 진한 감정과 삶의 무게가 깃든 곡으로 웬만한 가수라면 감히 무대에서 부르기조차 부담스러운 레퍼토리다. 그런데 그는 존경을 담아 그러나 나만의 방식으로라는 결심을 했다. 그의 무시로는 과감히 화려한 오케스트라를 배제했다. 단 하나, 피아노의 건반과 목소리만으로 곡을 이끌었다. 저음에서 시작해 클라이맥스까지 감정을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방식. 그 절제된 흐름 속에서 관객들은 오히려 원곡 이상의 울림을 느꼈다. 공연이 끝나자 팬클럽 청춘아리의 중년 노년 팬들이 서로 손을 꼭 잡았다. 이 목소리, 젊은데 왜 이렇게 애잔하냐. 이건 흉내가 아니라 자기 노래네. 몇몇은 눈시울을 훔쳤고 어떤 이는 휴대폰으로 무대를 찍으며 우리 아들 손태진이네 라며 자랑하듯 외쳤다. 그 장면은 곧 에스엔에스로 번졌다. 삼십 분 만에 엑스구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일 위, 네 시간 만에 조회수 백만 회 돌파, 범비에스 돌파. 댓글에는 원곡자도 들으면 흐뭇할 듯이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공연 다음 날 오전 아홉 시 나훈아는 자신의 공식 채널에 십칠 초짜리 영상을 올렸다. 젊은 가수가 무시로를 이렇게 자기식으로 부른 건 처음 봤네. 음색도, 감정도, 해석도 참 대단했어. 기회가 된다면 같이 노래 하나 만들어 보고 싶네. 평소 말을 아끼는 그였기에 이 짧은 발언의 파급력은 엄청났다. 팬들은 이건 역사적인 제안이라며 열광했고 음악계 역시 술렁였다. 공연 하루 전 서울 강남의 한 연습실. 손태진은 피아노 앞에 앉아 같은 부분을 수십 번 반복했다. 심지어 옆에 있던 스태프가 이제 좀 쉬시죠라고 할 정도였다. 그는 말했다. 이건 단순한 커버가 아니에요. 가사에 담긴 한숨과 기다림을 제 목소리로 다시 살아나게 하고 싶어요. 결국 그는 악보의 몇 마디를 과감히 비워두고 숨소리와 감정을 그대로 무대에 올리기로 결정했다. 그 빈 공간이 오히려 관객의 상상을 자극했다. 나훈아의 제안 이후 팬들은 이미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다. 검은색 정장을 입은 나훈아, 흰 셔츠 차림의 손태진. 한쪽에서는 전통적인 트롯 창법이, 다른 한쪽에서는 세련된 감성이 어우러지는 장면. 음악평론가 김도연은 이렇게 말했다. 이 만남이 현실이 된다면 단순한 협업을 넘어 세대의 화해라는 의미를 가질 겁니다. 음악사에서 오래 회자될 사건이 될 거예요. 무대 이후 칠십이 시간 동안의 기록은 놀라웠다. 유튜브 채널 구독자 이만 명 증가, 무시로 커버 영상 조회수 사십만 회 돌파, 팬카페 신규 가입자 하루 일, 오백 명 이상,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열일곱 시간 연속 일 위. 특히 오십 대 이상 신규 팬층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는 점이 눈에 띈다. 이는 트롯 시장 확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다. 공연 기획자들은 벌써 시뮬레이션을 시작했다. 서울, 부산, 일본 오사카, 태국 방콕, 동남아 시장에서도 트롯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만큼 나훈아 X 손태진 투어는 수십만 관객을 모을 수 있다는 계산이다. 한 기획자는 말했다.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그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역사적인 기록이 될 거예요. 톱텐 가수상과 인기상을 동시에 거머쥔 손태진은 이미 올해 트롯계의 중심에 서 있다. 그는 팔월 말부터 시작되는 전국 투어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투어 세트리스트에 무시로가 포함될 가능성이 높다. 그는 라디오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언젠가 선생님과 함께 무대에 설 수 있다면 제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이 될 겁니다. 손태진의 무시로 무대가 끝난 후 무대 뒤 대기실은 의외로 고요했다. 환호와 박수의 여운이 아직 귀를 맴도는 가운데 그는 작은 의자에 앉아 손가락 끝을 바라봤다. 방금 전까지 수천 명 앞에서 완벽히 곡을 소화한 그 손이었다. 스태프가 대단했어요. 정말이라고 말하자 그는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다. 아직 선생님이 뭐라고 하실지 그게 제일 궁금하네요. 그의 말투에는 승리의 기쁨보다는 존경받는 선배의 평가를 기다리는 제자의 마음이 담겨 있었다. 무대 다음 날 오후 소속사 사무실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발신자는 비공개 번호. 받아보니 나훈아의 매니저였다. 선생님께서 통화 원하십니다. 잠시 후 들려온 낮고 묵직한 목소리. 제인, 무시로 참 잘 불렀네. 나도 모르게 몇 번이나 다시 들었어. 선생님, 그 말씀만으로도 영광입니다. 혹시 새 곡 하나 만들어서 같이 해보는 건 어떤가? 그 순간 방 안의 공기가 멈춘 듯 했다. 옆에 있던 매니저는 숨을 삼켰고 녹음하던 보조 스태프는 손이 떨렸다. 이 통화 소식이 내부에서 새어나가자 팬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엑스구 트위터에서는 손태진 나훈아 듀엣이라는 문구가 이백만 번 이상 언급되었고 팬아트 가상무대 영상, 합성 포스터까지 등장했다. 특히 한 팬이 만든 콜라보 콘셉트 영상은 하루 만에 조회수 삼백만 회를 기록했다. 영상 속에는 두 사람이 같은 무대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무시로를 부르는 장면이 담겨 있었다. 댓글에는 이게 현실이 된다면 티켓 전쟁은 피할 수 없다는 글이 줄을 이었다. 음악 전문가들은 이번 제안을 세대 교차 프로젝트로 해석했다. 트롯 일 세대와 새로운 주역의 만남은 단순한 콜라보를 넘어 트롯 시장의 rebranding을 가능하게 한다는 분석이다. 한 음악 산업 분석가는 이렇게 말했다.
트롯이 젊은 세대에게도 친숙해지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이천삼십 대 신규 팬층을 끌어들이는 힘이 있고 나훈아는 사십 년 이상 구축한 절대적 팬덤이 있습니다. 이 둘의 결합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 한류 시장에서도 강력한 파급력을 가질 겁니다. 무대 위에서의 강렬함과 달리 일상 속 손태진은 소탈하고 조용한 편이다. 그는 최근 취미로 사진을 배우기 시작했다. 사진은 음악과 비슷해요. 한 장면을 오래 들여다보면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가 보여요. 그의 카메라에는 투어 리허설, 팬미팅 대기실, 심지어 연습실 구석에 놓인 낡은 피아노 사진까지 담겨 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이 감성적인 이유를 알겠다며 감탄했다. 만약 두 사람이 함께 신곡 작업에 들어간다면 무시로의 재해석 버전이 음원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다. 소속사 내부에서는 이미 여러 편곡자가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있다. 피아노와 현악기 중심의 미니멀 버전, 재즈풍 편곡, 그리고 전통 악기를 활용한 한국적 색채 강화 버전까지 다양한 시도가 논의 중이다. 팬카페에서는 콜라보 기원 프로젝트가 시작됐다. 백 일 동안 매일 에스엔에스에 두 사람의 사진과 응원 메시지를 올리는 캠페인이다. 이 캠페인은 시작 삼 일 만에 참여자 오천 명을 돌파했다. 또 다른 팬 모임은 서울 시내버스 광고판에 나훈아 X 손태진, 우리는 기다립니다라는 문구를 실었다. 손태진은 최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선생님과의 인연이 어떻게 이어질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무대와 그 이후의 모든 순간은 제 음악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챕터가 됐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긴장과 설렘이 동시에 묻어 있었다. 아직 모든 것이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이미 하나의 서사가 시작됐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한국 가요사의 길이 남을 장면의 서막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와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Hinweis. 본 기사 내용은 사실 기반이지만 몰입감과 전달력을 위해 일부 장면은 각색되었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과 정보 정확성 정책을 준수합니다.